안녕하세요. tvQ입니다. 옥상 텃밭입니다. 청양초를 10그루 심어놨는데요. 10주 벌써 빨갛게 익어가고 있어요. 이쪽 줄이 더 많이 익었네요. 이쪽 줄이 같은 나이인데 같은 날 심은 건데 틀리네요. 청양초 이렇게 몇 개만 심어 놓으시면요, 양념할 때 하나씩 넣으시면은 칼칼하니 맛있고요. 쓰임새가 많이 있습니다. 이게 파란 것도 많이 달렸죠. 위에도 많이 달렸고 바글바글 달렸습니다. 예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햇볕에 타서 일소 피해를 입은 것도 꽤 있었거든요. 옥상이라 더 더워서 많이 탄 것도 있는데 그래도 많이 떨어졌는데도 고추가 많아요. 아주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얘는 옥상이라서 뭐 탄저병이나 뭐 이런 칼라 <laughs> 저기 세균병 같은 거는 잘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약도 안 해도 그냥 처음에 퇴비하고 밑거름을 좀 주면 중간에 거름 복합을 조금 주고요. 그렇게 했는데도 아직은 좋습니다. 담배나방도 없고요. 밭에서 키우는 거하고는 또 다른 것 같아요. 아주 깔끔해요. 뭐 다른 세균이나 뭐 벌레 같은 게 꼬이질 않아서 깔끔하고 좋습니다. 한번 키워보세요.